그거 알아요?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 세 개로 보일 수 있다는 사실. 환일현상은 해가 헛보인다는 의미로 순 우리말로 무리해라고도 합니다. 태양 주변에 고리 모양이 나타나거나 무리 모양으로 빛나는 점이 만들어지는 현상인데요. 대기의 기온이 낮아지면 오에서 십삼 킬로미터 높이에 떠있는 권운 속에 육각형 얼음 결정이 생겨나는데 이 결정에 태양빛이 굴절되고 반사되면서 생깁니다. 이때 얼음 결정이 프리즘과 같은 역할을 하면서 태양빛을 이십이 도로 굴절시킵니다. 그래서 지평선을 기준으로 태양의 양 옆에 약 이십이 도가 되는 위치에 빛이 나란히 나타나죠. 태양에 가까울수록 붉은색을 띠고 멀어질수록 푸른색을 띱니다. 또 태양의 고도가 낮아 지평선 가까이에 있을수록 환일현상을 더 뚜렷하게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런 현상은 해가 아닌 달에 생기기도 하는데요. 환월현상, 달무리라고 합니다. 환일현상은 기온이 낮은 지역에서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대부분 극지방에서 많이 관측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상대적으로 드물게 관측된다고 하는데요. 한 번쯤은 직접 보고 싶어지네요.